무슨 왜 이렇게 까맣지?
그러게. 아, 이게 그냥 까맣게 나오는 듯?
저 언니 저기 있다. 핑크 바지 개시강이야. 개웃겨. 제목 키링이야. 지금 키링 언니 거 엄청 달려. 야, 나 이거 왜 열렸냐? 미치겠네. 아, 보라고 연 거 아니야?
태영씨.
아, 여기 있네. 아, 귀여워. 어, 잘 나왔는데?
어.
내 이름 되게 잘 들었네.
어, 난, 난 부른지도 몰랐어.
아, 맛있겠다.
그래서 이제
개맛돌이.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일단 영수증 내가 챙길게. 음. 모아줘? 이거 뭐였지? 무화과.
크림치즈 크로아. 크로아.
무화과 크림치즈 크로아상. 짠! 우리는 어딜 가나요? 광야를 갈 거예요.
어, 근데 저 우리들인 줄 알았어. <laughs> 저기 왜 모여있냐? 아니, 근데 좀 특이한, 무서워.
쟤, 무, 쟤 비둘기 싫어해.
나도 진짜 싫어하는데.
아, 나 비둘기 진짜 혐오해.
구구구. 아니, 그거 왜 캠코더로 <laughs> 쓸데없이. 아니야, 저런 게 또 감성 있을 수 있어.
어, 맞아. 이런 게 또 감성 있는 거 알지 또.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헐, 사고 팔아, 사고. 맛있겠다. 우와. 사고?
이거 하나 사고
기분이 좋은 거야. 사고 얼마일까? 근데 저걸 여기서 포장해 가기엔 너무 어.
광야로 걸어가.
여기가 에스엠 본사야.
아, 얘네 미친 게 확실히 이게 무슨 만 원이야 이거는. 근데 우린 또 사잖아. 언니 어떡해?
아니야, 나 안 살래. 나누지도 않을 거야? 진심? 야, 이거 사서 어디다 쓰냐? 우리, 우리 자제하자. 우리 지금. 근데 나 이거, 이거 어떻게, 씨. 왜 받을 거야?
드려, 드려.
아니, 언니, 나 근데 위시 것 좀 보고 싶거든? 그래, 이거.
야, 요즘 이거 난리더라. 씨디 플레이어?
어, 씨디 플레이어. 나, 나 어제 그 스, 스스토어에 살려다가
어, 이거 지금 파는 거야? 이, 이건가? 이거 아닌가?
십사만 얼마, 그거 아닐걸?
이거 아니지?
십사만 얼마더라고.
맞아.
아, 위치가 없네.
아니, 그 트레카, 트레카 있다는데, 트레카?
어, 존나 귀엽다. 어, 트레카 저 위에 있었어.
어디?
트래커 이거야?
트레카 뭐 사고 싶긴 한데.
언니, 우리 두 개, 두 개만 사서 우리의 운빨을 좀 조절해보자.
그럴까?
내가 뽑아줄까? 아니, 이거 저기서 알아서 뽑아줘. 나 지갑 꺼냈어.
아, 아, 오? 나 그냥 아니, 나 A 하나 B 하나 살래.
딱 두 개씩만. 어, 나도 A 하나, B 하나.
아, 딱 두 개씩 사.
어, 어, 어. A 하나, B 하나. 간다.
갔다 와. 나 지금
트래커. 아. No! No! 왜 자꾸 만지작거리냐? No! 근데 언니 저거 포카가 있어.
잠깐만. 아, 이게 또 나가기가 아쉽냐?
아니, 언니 근데 진짜 뭐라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작은 게 탐나냐? 미치겠네. 나 근데 이거 라제린 것도 사고 싶은데. 아니, 얘 미쳤나봐. 얘 왜 이래?
너 해봐.
어, 이거 근데 마크가 너무 이쁘다, 이거.
아니, 언니 얘를 봐봐 지금. 나도 이 작은 가방 갖고 싶다. 작은 가방 양도하는 사람 없을라나? 아니, 이게 미친 것 같아. 나 못 가겠지 왜?
언니, 야, 이 가방도 은근 괜찮다?
근데 나 이런 비슷한 가방이 있어. 근데 재민이 전시회 하잖아. 또 굿즈 나올 것 같아서. 맞아, 맞아.
저 스무디 트레카 A 버전 하나, B 버전 하나요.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시고요?
네.
잠시만요. 하나씩만 맞으세요?
네.
봉투 백 원인데 하시나요?
아니요.
만 이천 원 결제할게요.
네.
저희 단순 변심 교환 환불 안 되시고요. 불량 있으시면 언박싱 영상 영수증 받으시고 일주일 내로 잘 가세요. 카드 먼저 챙기세요.
네, 사인하세요. 감사합니다.
두 장씩 들어가 있는 거야. 아, 두 장씩. 먹을과 함께하는.
물과 함께하는 포카깡.
두 개밖에 안 샀고요.
듀루루루룬 뚠.
일단 이거 몇, 뭐, 무슨 버전? A 버전. <laughs> 아씨 떨려. 이게 왜 자꾸 이건 할 때마다 떨리니?
맞아.
뒤집어서 꺼냈고요. 지성이.
네.
언니!
우와.
와.
이거 보자.
와.
아니야, 하나씩 가. 하고 언니 하나 깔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하나 이어서 가자.
어, B 버전.
어. 야, 야, 진짜 대박이다. 미쳤어요.
이거부터 갈게.
어.
철러.
몰라.
아, 마크, 재민. 아, 깜짝이야. 하나, 둘, 셋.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둘이, 아니, 둘이 커플이다, 포즈가?
저, 야, 개 예쁜데? 그러니까.
어, 지성이, 지성이.
음.
두 개나.
야, 이것도 둘이 닮았어.
와, 아니, 근데, 어, 나 쟤는 안 보여.
그래. 야, 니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왜 이렇게 뽀얘? 이쁘다. 언니, 갑자기 사, 사기 잘한 것 같아.
그런 걸 수도 있어.
이 언니는 갑자기 캠코더로 이걸 찍겠다며. <laughs> 이게 개웃겨.
전문가 같아.
이거 왜 찍는 거야?
맞다, 우리 서울서 안 가지?
어. <laughs> 아니, 언니 지금 우리 서울서 가는 줄 알고 찍은 거야?
아, 나 신기하다. 와, 약간 일, 일본의 장난 아니야, 이거.
얘들아, 일로 와봐. 우와. 아, 숨결이 느껴.
어, 이거 나비.
아, 런진아.
나비. 나비다, 나비.
런진아, 잘 살고 있어. 보고 싶구나. 아무 말 없이 다시 걷는 중.
아무 일 없다는.
어, 어딜 가죠?
떡볶이 먹으러 가요.
도영이가 먹은 떡볶이 먹으러 걸어갈 거예요.
도영 선생님 라이프에게.
도영 선생님, 맛잘알 미식가잖아요. <laughs> 먹투유까지 진행하시는.
나 진짜, 나도 한 미식 하거든?
나도. 너 나 알지?
먹어보고, 응.
나 맛집 컬렉터인 거. 와, 미쳤나. 아니, 보행자가 있는데 왜 자꾸 가세요? 아니, 잠시만요.
근데 언제 먹어?
아니, 좀 건널까, 우리? 아니, 보행자 우선 아니에요? 이런. 음, 일로 해가지고 그냥 쭉 가면 돼, 우리.
어.
아, 미쳤나봐. 아, 근데 약간 무슨 말인지 알아.
뭔지 잘 알지?
그 깔이, 어, <laughs> 나는 닝닝이랑 친구하고 싶어.
그 도파민에 미쳐 사는 거랑, 그리고 그 잘 먹는 것도 일단 합격이야, 내 기준에서.
음. 카리나, 너보다 많이 먹을걸? 아니, 어.
카리나는 진짜 많이 먹는데? 얼굴도 이쁜데 성격도 좋아.
그냥 성격 좋고 얼굴 예쁘면 일단 끝난 거 아니야?
그 나 장난 많이 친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
어.
카리나 장난꾸러기잖아.
맞아. <laughs> 나는, 난 그것도 약간 포인트인데, 그, 짱구 중에 맹구를 좋아하는 것도 난 너무 약간 카리나스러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맹구 말, 맞아, 맹구 너무 좋아.
어, 도리다.
어디다.
<laughs>
근데 나는 후리 좋아하는 애들은 약간 그 심리적인 그런 거에 문제가 있다고 봐. 손발롬?
홈포드 천오백 원이고 메가 이천 원인가? 야, 벌 개커 미쳤나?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요거 여기.
미친.
으아, 빨리 가, 빨리 가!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벌레는 벌이야.
이건 느려져.
그래, 쟤는 잘못, 쟤는 잘못 쓰면 죽을 수도 있잖아.
근데 이번 주에 맛집이 많나 봐.
그러네.
뭔가 저기 왕뼈 감자탕 저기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약간 먹자고.
어머.
깜짝이야.
그리고 언니 그 영케이가 갔던 그 홍어집 또 저 요 위쪽이야.
어. 아 진짜?
어.
홍어집 개 맛있어 보여.
너 홍어 먹냐?
안 먹어.
아.
나 안 먹는데 나 먹어보고 싶어. 안 먹어봤는데.
나도 나 나는 한 두 번 먹어봤나?
나 홍어무침은 진짜 좋아해.
근데 언니 삭힌 홍어 먹, 먹을 줄 알아?
나는 안 먹어봤어.
아.
그래서 먹어보고 싶어.
우리 아빠 홍어 진짜 좋아해. 우리 엄마도?
우리 엄마 아빠도 홍어 진짜 좋아해.
엔시티 도영 세트 잘하는 내가 얘기할게. 너 토끼 아니야. 나 저런 꾸덕한 거 되게 좋아해. 언니 포카 들고 사진 찍고. 아니 어때?
우와, 언니
잘 찍었는데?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진짜 개맛있겠다. 나 이런 시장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어.
튀김은 따로 달라.
근데 범벅해야 맛있대.
범벅해야 맛있어. 근데 뭔가 불까 봐 튀김.
아니면 따로 받아서 우리가
쓴 게 맛있지 않아? 아니면 고를 때 불지 않는 걸 고를까?
불지 않는 게 있을까? 튀김 옷이 다 불지 않을까?
근데 상관없어.
그냥, 그냥 범벅하자. 어. 와 근데 떡볶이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진짜 대맛있어.
아니 떡볶이가 막 얼마 안 남았어. 어 근데 좀 쫄아야 맛있는데. 김말이 하나랑 어 있는 거. 난 고구마. 그리고 하나 뭐 할까? 야채 튀김.
다음 손님 얼른 가서 저기다가 오뎅 넣는 거야? 저기, 어? 따로, 어. 어, 맞아. 맞아. 어, 팔천오백 원.
야채 하나, 오징어 하나, 고구마 하나. 저희도 도영 세트 하나요.
맛있겠다.
아니면 너가 시켜, 내가 시켜. 아, 그럴까? 어, 여기 입금을 해. 여보세요? 우리 여기 모르는 어. 아, 너가 한 번에 할 거야? 아니, 나도 따로 따로 하고 너가 주문할게.
맛있겠다. 진짜 미쳤다.
미리.
한 번에 먹을 수 있어.
만 천 원? 나도 만천 원 하면 되겠다. 아직 일단은 내장 조금만 넣을래.
거야?
내장 조금만 넣어서. 저희 팔천 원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걸어가면 돼.
열로 세 개 넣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지금 그렇게 배고프지도 않은데.
맞아. 근데 이 야들야들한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 보여.
아, 나 너무 실망했거든, 순간. 그 뭐냐. 그 새로 사서 기다려야 되는구나. 근데 기다려도 뭔가 맛이 없을 것 같은 거야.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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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깨어들었으니까. 근데 딱 그 밑에 빼놓은 거.
빼놓은 거 보고 안심했어.
아,
<laughs> 역시 아시는 분들이야.
뭐만 하면 배터리가 빨리 닳아. 개짜증나.
도영이 떡볶이를 먹어보자꾸나.
도영이 떡볶이.
영상이야?
어, 떡볶이. 맥주. 이거는 처음 먹어보지만 우리 제쿠 씨가 추천해준 맥주고, 이건 제가 가져온 동그리 보리과자 길쭉이 찹쌀과자. 아, 이게 보리과자는 주황색인데 이거 찹쌀이어서 흰색인가 보다.
아,
그리고 이거는 <laughs> 내가 드, 드림씨에서 받아온 마크쭈랑 우리의 먹을 친구가 좋아하는 뭐냐 이거 곤약 젤리를 제가 챙겼습니다.
곤약 젤리.
그리고 여러분 이걸 아세요? 이거 제가 진짜 미치고 환장하는 과자인데요.
와, 맛있어?
진짜 사료야, 사료. 이거 노브랜드에 파는 건데 진짜 맛있어.
이마트 이십사.
응, 응. 아니 그냥 노브랜드에.
어,
그리고 아침에 산 토레타, 그리고 커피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언니가 치킨을 시키러 갔어요.
얼음 많이. 그냥 얼음 많이 먹어.
그리고 한강입니다. 언니가 <laughs> 얼마, 얼마나 있다 오래?
이거 주던데?
내가
이 꼬들이 되면 어쩔 건데. 그리고 우리 오늘의 깡을, 깡에서 나온 그 아이. 젓가락 내놓으라고요.
괜찮은데? 어, 고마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야, 미쳤어. 뭐야?
아니, 개미쳐서 개맛있어 그냥.
떡이 개짠득짠득이야.
어.
미쳤나봐.
짱 맛있어.
응. 행복해. 맛있다. 나 순대가 진짜 먹어보고 싶어. 어, 허파도 있어. 허파 제일 좋아하는데. 와, 순대 맛있다. 음! 어, 맥주 까야겠다. 수정 안 하지? 잠깐 여기다 놓고. 이거 오, 쉣! 저 언제? 아니, 아니야, 됐어. 꽉 제껴. 빨리, 빨리. 와. 미쳤다. 와, 미쳤어. 이게, 이게, 이게 낭만이지, 이게 뭐야. 아. 아. 손 바들바들 떨려. 조금만 느끼고 싶은 거 아닐까? 어, 울린다. 어, 울린다. 그러네? 내가 갔다 올게. 치킨 가져올게요. 언니 갈 거야, 진짜? 언니 그거 들고 왔어. 아, 나 진짜 제노 뽑은 게 너무 자랑스럽다. 나 솔직히 이렇게 셋이 친해질 줄은 몰랐다.
그치? 맞아.
이렇게 별로 먼저 이렇게 안 거니까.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근데 맥주 맛있어.
맛있지?
응. 이거 시원하면 더 맛있어. 아니, 향도 좋고. 응. <clears throat> 맛있어.
음? 아, 뭐야. 바로 후레쉬 켜졌어. 우리의, 우리의 그림자. Hi hi. 언니 인사해줘. 어, 없어졌어, 그림자가.
이게 너무 밝아서 그런가 봐. 아, 거기로 가면 돼. 아, 맞아. 그, 우리 올 때 편의점 앞에요.
그 역이었다. 아, 걸어올 때?